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 제10차 총회가 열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제2회 국제대학생 모의 유엔회의가 창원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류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사막화 방지협약 제10차 총회의 성공적 개최를 기원하는 제2회 국제대학생 모의유엔회의가 창원대학교 캠퍼스에서 개최됐습니다. 개회식이 열린 29일 중국, 호주 등 미래 글로벌 협력의 주역인 국내외 대학생 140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학생 활동 모두에게 감사와 경의.
아시아 지역 최초로 10월 10일부터 21일까지 우리 경남도에서 개최되는 유엔 사막화 방지협약 제10차 총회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미래 글로벌 협력의 주역인 국내외 대학생 참여자들이 사막화 문제에 대한 심각성과 그 방지에 대한 중요성을 일깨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인 모의회의에 들어간 대학생들은 세계 각국의 입장이 되어 각 위원회별 의제에 맞춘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4개 위원회에서는 사막화 문제 해결을 위한 비정부 기관의 역할과 전 지구적인 인식 증진 방안 등의 의제를 논의하며 실제 총회를 방불케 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몸소 체험하게 되는구나. 국제회의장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사막화에 관련된 그 제일 중요한 이슈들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면서 그 사막화에 대해서 좀 본질적인 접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이번 회의에서 실제 사막화 방지 해결을 위한 국제협력 방안을 함께 고민했습니다. 한편 유엔 사막화 방지협약 제10차 총회는 오는 10일부터 2주간 아시아 지역 최초로 경남에서 개최되며 194개국에서 정부 대표와 관계자 등 3천여 명이 참석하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유엔 사막화 방지협약 제10차 총회가 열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미래의 주역인 대학생들이 사막화 방지에 대해 논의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